녹화 끊었고 어서들 오시고요. 요즘 뭐 흐름이, 요즘 솔직히 경기가 좀 별로 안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축구도 어제 되게 쉽게 나오고 느바도 3일째 지금 잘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주말 싸그리 먹어야 되는데 오늘 일단 조합은 좀 뒤늦게 발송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뭐 유튜브 공지도 했고 오늘 아침에 갑자기 얘기하긴 했는데 라방을 이제 뭐 녹화돼서 유튜브에 올라갈 거니까 유튜브 라방은 당분간 안 합니다. 당분간 안 하고 숲에서만 하니까 이거 뭐 녹화해서 올라가서 유튜브 형님들 보고 계시면은 라방 보실 분들은 이제 숲에 운x7 검색해서 이제 오시면 됩니다. 로그인 안 하셔도 보실 수 있고, 또 이제 로그인해서 즐겨찾기 해놓으시면은 유튜브 알람 가는 거 마냥 알람 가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시다. 8시 반부터 있어서 첫 번째 레체 대 파르마 똥대똥 매치업이고, 일단은 뭐 볼 거는 라사냐 쿨리발리가 그 말리 국가대표 치르고 나서 오늘 이제 복귀는 한 상태고, 미드필더 쪽에 베리샤는 여전히 부상입니다. 그러니까 레체 경기를 최근에 계속 분석할 때 제가 드렸던 말씀이 라사냐 쿨리발리 없고 베리샤 없으면 답이 없다 이놈들, 그 얘기만 계속했던 것 같아요. 지난 로마전에도 레체가 그냥 무득점 할 거다, 한 골도 빡세다, 로마가 한 골만 넣어도 이길 수 있는 경기 뭐 로마 승의 언더사이즈 봤었고, 지난번에 유벤투스전은 그냥 이제 원더골 하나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면 넣기가 힘들어요 지금 당장에. 여기에 베리샤가 여전히 부상이고 쿨리발리가 이제 복귀는 했는데 그저께 경기에서 그저께 말리 국대 세네갈한테 1대0 졌나? 무튼 말리 국대 그저께 했기 때문에 오늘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와도 이제 벤치에서 잠깐 뛰거나 하는 상황에 이지 않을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파르마도 물론 이제 공격진이 좀 쓰레기기는 해요. 막 영입한 쿠르토나 이런 애들이 지금 한 골에 그치고 있고 해가지고 당장에 뭐 득점력이 너무 떨어지는 팀이긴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있는데, 무튼 그 애매한 팀들 상대로는 전체적인 지표나 이런 것들이 다 비비는 내용 자체는 나오고 있고, 지금 당장의 레체라는 팀은 배팅할 수 없는 팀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똥배긴 합니다만 파르마 프랜승 보겠습니다. 넘어가고, 다음 경기 이제 컵 대회 FA컵입니다. 요즘 지금 이제 이번 주말에 잉글랜드가 이제 다 FA컵이라서 요것도 이제 FA컵이고 좀 생각보다 좀 일찍 하는 경기인데 생각보다 좀 쉽지 않은 경기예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 더비 카운티의 아쉬운 부분은 주포 찰튼 모리슨 얘가 이제 부상당해서 오늘 못 나옵니다. 10골 기록하고 있거든요. 2부 리그에서 10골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못 나오는 부분이 있고, 리즈는 직전 경기 뉴캐슬과의 워낙 그 추가 시간도 10분이었고 워낙 타이트했던 접전 승부였었기 때문에 오늘 감독 얘기를 봤을 때는 로테이션 많이 돌릴 것 같아. 그러니까 딱 감독이 인터뷰에서 항상 이기고 싶다. 뭐 FA컵에서 우승도 하고 싶다. 뭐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럼에도 이번 시즌 가장 큰 목표는, 우리 리즈의 가장 큰 목표는 프리미어리그 잔류를 확정짓는 것이다. 이 부분 우리가 명심해야 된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서 어떤 선수도 무리해서 출전시키지 않겠다. 몇몇 선수들한테 출전 시간을 주고 리그 경기보다 좀 더 로테이션을 돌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근데 그래도 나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고 싶다. 지금 4라운드인가 그렇잖아요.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니까 주전 안 쓴다는 얘기죠. 지난 경기 타격이 좀 있었고 체력적으로. 그래서 오늘 뭐 칼버트 루인, 또 최근에 복귀한 보글, 로든, 뭐 수비 쪽에 중앙 수비나 뭐 사이드 쪽, 미드필더 쪽에서도 사이즈가 좋은 뭐 슈타흐, 또 브랜든 에런슨, 지난 경기 쥐났었죠. 이런 선수들은 싹 다 벤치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예 출전 안 할 가능성도 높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리즈가 올해 프리미어리그 들어와서 중간에 이제 스타일이 바뀌었잖아요. 그 작년 2부 시절 스타일을 버리고 완전히 그 약간 피지컬, 본인들의 이제 뭐 슈타흐나 뭐 칼버트를 이런 애들을 활용한 세트피스 내지 뭐 롱스로인 해가지고 그걸로 지금 재미를 보고 있는데, 그거는 결국 선수 개개인의 역량이에요. 피지컬이기 때문에. 선수가 바뀌면은 없어지는 거야. 그냥 없어져요. 그 최근에 리즈의 모습은 아닐 것이다. 오히려 작년 2부 리그 시절의 그 느낌, 포백으로 다시 돌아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물론 그걸로 승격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뭐 또 잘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최근에 리즈의 경기 스타일과는 다른 경기가 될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좀 높고, 더군다나 두 팀 간의 rivalry가 어느 정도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비엘사 감독이 그 적어놨네 내가. 비엘사 감독 시절에 두 팀이 이제 플레이오프 2부에서 승격하려고 플레이오프 경쟁했을 텐데 이때 비엘사 감독이 그 구단 직원인가 코칭 스태프인가 시켜가지고 더비 카운티 저 훈련 세션 하는 거 염탐하고 와라. <laughs> 이거 진짜 갔어. 근데 들켰어요. 이거 가지고 얘기가 엄청 많았어. 더비 카운티 애들이 이거 비신사적인 행동이다. 팬들도 막 들고 일어나고 리즈 애들은 그냥 쿨하게 인정했어요. 인정할게. 우리가 잘못한 거 인정했잖아. 인정했으면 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에서 양팀의 어떤 안 좋은 감정에 대한 rivalry가 생겼거든요. 작년에 더군다나 리즈가 더비 카운티 홈원정 다 잡고 올라왔어. 그랬던 매치라 개인적으로 더비 카운티가 홈 이거 뭐 컵 대회지만 힘을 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여기도 그리고 세트피스가 좋은 팀이에요. 유스타스 감독이 이제 세트피스 잘하는 감독이거든요. 올해 리즈가 뭐 세트피스 좋지만 라인업 바뀐다면 그 부분이 좀 안 드러날 가능성도 있고, 걱정되는 게 이제 상대 전적이 리즈가 뭐 거의 다 이겼다는 건데 최근 같은 경우. 그럼에도 저는 이거 뭐 컵대회라는 변수, 어느 정도의 rivalry가 생성된 단계에서 더비 카운티가 그래도 좀 홈팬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더비 프렌승 보겠습니다. 리즈 쪽으로 찍을 거면은 개인적으로 햄물을 추천드립니다. 다득점이나. 넘어가고 파르마 승 모르겠습니다. 프렘 배당 받았으면 다른 거 가면 됩니다, 형님. 뭐가 문제야? 안 가면 되지. 피오렌티나 대 AC 밀란. 제가 볼 때 이 경기도 조금 쉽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피오렌티나는 분명히 이제 내용적으로 반등을 한 모양새고, 지난 경기 라치오전에서도 뭐 전반전은 솔직히 좀 안 좋긴 했어요. 라치오가 연패 끊으려고 이기려고 작정하고 나왔는데 그게 전반전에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후반전에 방전됐고, 그때부터 피오렌티나가 이제 공격에서 많은 찬스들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 피오가 역전까지 했었고 또 역전까지 했었는데 뭐 마지막에 PK 내주면서 결국에 동점으로 끝났는데, 내용적으로는 피오렌티나가 확실히 괜찮아요. 득점도 계속해서 많이 터지고 있고, 뭐 AC 밀란 같은 경우는 지금 최전방에 대한 고민이 있잖아요. 하파엘 레앙을 톱으로 쓰는 거에 대한 고민, 뭐 은쿤쿠도 나와도 솔직히 좀 애매하고, 펠크루크 영입했는데 뭐 당장 선발로 쓰기 애매하고, 한 상황에서 좀 타이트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역대 전적을 봤을 때 밀란이 마인승한 적이 거의 없더라고요. 마인을 한 적이 딱 두 번, 그러니까 2점 차 이상으로 이긴 적이 딱 두 번 있는데 그게 다 2점 차였어요. 거의 다 그래서 승리 거둔 경기는 죄다 한 점 차였고, 뭐 피오렌티나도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무승부 가능성 정도 보면서 무승부 엠무 정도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타이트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어디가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을 것 같아. 뭐 똥배 물고 싶다 하면 피오렌티나 2프렌승. 오늘 똥배가 뭐 있긴 하네. 바로 밑에 있네 아스날. 똥배가 오늘 별로 없긴 하거든요. 어제보다는 똥배가 필요하다 하면 피오렌티나 2프렌승 찍으세요. 넘어가고 포츠머스 대 아스날 FA컵이고, 일단 아스날 뭐 지난번에 리버풀전 솔직히 야, 후반전에 그게 뭐냐 근데? 응? 자느라 못 봐가지고 전날 다시 보기로 좀 봤거든요. 근데 후반전에 경기 내용이 무슨 방전된 것처럼 뛰더라 애들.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지금 타이밍에 갑자기 방전됐을 리는 없고 뒤에 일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스날이. 그러니까 오늘 컵 대회도 이게 FA컵도 신경 쓰는 것 같고, 아스날은 원래 FA컵 신경 많이 씁니다. 아스날, 뭐 첼시 이런 팀들 최다 우승자 그 팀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주중에 또 첼시랑 리그컵도 있어요. 4강 1차전 원정 경기거든요. 그래서 일정이 되게 터프해요. 여기에 뭐 노팅엄 주말에 있고 그 다음 주 주중에 또 인터밀란 원정 챔스 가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의도적으로 체력 낮추면서 그렇게 한 것 같아. 갑자기 후반전에 그렇게 막 방전됐을 것 같진 않고, 여기에 그 힌카피에 부상당해가지고 스켈리가 들어왔는데 너무 불안하니까 좀 내려앉았던 것 같은데, 오늘도 뭐 로테이션 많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노르고르, 막 메리노 이런 애들 죄다 선발로 나오고, 최전방 정도만 그래도 공격 3톱은 이제 depth가 두꺼우니까 주전급들 많이 뛸 것 같은데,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포츠머스도 올해 뭐 홈에서 쉽게 지는 팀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스날도 최근에 체력 안배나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은 적당한 선에서 끝내려 가능성도 좀 높기 때문에 뭐 마인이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언더에 대한 이제 가능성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마온으로 보겠습니다. 마온. 기본적으로 포츠머스가 득점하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2대0 3대0 충분히 가능해 보이거든요. 그 정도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그 정도 사이드 넘어가고, 조금 유튜브에서 넘어오시긴 했나 보네. 시청자가 평소보다 조금 더 차네 수비. 그리고 이제 맨유 대 브라이튼. 이것도 FA컵인데 이 경기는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연속성이 없어서 어려워요. 연속성이 없어서. 맨유가 이제 그 누구야? 박지성 그 데런 플래처 감독이 왔잖아요. 대행체제로 지금 몇 경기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왔는데, 그래서 지난 경기 그래서 맨유가 그 아모림 때 맨날 3백 어쩌고 저쩌고 막 뭐 하다 하다 했는데 결국에 이제 플래처가 4백을 들고 나왔죠. 그리고 이제 부패 3선 쓰는 것도 저 공격 좋은 애를 왜 3선 후방에 짱 박아두냐 했는데 부패도 2선으로 쓰고, 그래서 완전히 좀 달라진 모습이긴 했어요. 확실히 부패가 2선 들어가니까 셰슈코가 살았고 멀티 득점도 올렸었고 훨씬 더 활발한 모습들. 부패 같은 경우도 이전 경기보다는 훨씬 더 많은. 그래서 맨유가 스타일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이게 지난 경기 셰슈코가 넣은 두 골이, 첫 번째 골이 패스 그 빌드업 과정에서 16번이 돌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골이 13번이거든요. 근데 아모림 체제에서 프리미어리그 66골에서 두 골만 10개 이상의 패스를 통해서 기록했던 골이래. 이 기록만 봐도 그냥 스타일이 좀 달라진 거죠. 좀 더 이제 전통적인 느낌의 그 공미 두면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느낌의 공 돌리면서 빌드업하면서, 아모림 근데 좀 역습에다 롱볼이었잖아. 약간 최신 트렌드 비스무리하게 스타일이 좀 달라진 부분인데 이게 연속성이 있을지 모르겠어. 왜냐면 상대가 번리였었잖아요. 번리는 지금 프리미어리그 팀들 중에서 수비 지표가 가장 안 좋은 팀이에요. 가장 안 좋은 팀이야. 그래서 이게 브라이튼 상대로도 어느 정도 먹힐지 말지는 모르겠고, 양팀 다 그러니까 맨유는 일단 주전 라인업에 어느 정도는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리그밖에 없고, 뭐 지난번에 리그컵도 저 그 브램즈비인가 그 4부 리그 팀한테 떨어졌고, 이제 리그 이거 FA컵밖에 없기 때문에 주전들 그래도 또 투자할 것 같고, 브라이튼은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합니다. 근데 뭐 브라이튼 쪽이야 뭐 하던 대로 할 것 같은데, 맨유가 그래도 지난 경기 화력은 괜찮았고 수비는 여전히 불안해 보이니까 그래도 뭐 승무가 좀 더 낫지 않을까. 맨유 승에 2.5오버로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반승보다는 뭔가 배당 메리트 관점에서는 해머가 좀 더 있는 것 같아, 제 생각에. 일반승보다 1.7배보다는 3.45배 메리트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 한 2대1 정도 볼게요. 2대1 정도. 요 정도 보고, 맞대결에 무가 없는 것도 뭐 다득점 찍어 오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뭐 나쁘지 않죠? 20번 붙어서 무승부가 한 번밖에 없어. 보통 승패가 갈리면 오바 확률이 좀 더 그거 하니까. 왜냐면 무승부는 1대1이 있으니까. 여섯 번째, 엘라스 베로나 대 라치오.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제 뭐 라치오가 최근에 이적 시장에서 빠르게 뭐 선수들이 나가고 들어왔죠. 거기 누구야? 규행두지? 핵심 미드필더 페네르바체인가? 아무튼 튀르키예로, 페네르바체 맞을 거예요. 페네르바체로 떠났고, 카스티아노스 옛날 지로나에서 이제 레알 상대로 4골인가 넣었던, 4골인가 3골인가 기억 안 나네. 얘가 이제 웨스트햄으로, 그러니까 공격수 핵심 미드필더 나갔고 핵심 공격수 나갔어요. 둘 다 핵심이야. 둘 다 핵심 나갔고, 영입한 애가 그 아약스 미드필더 그 테일러 데려왔고, 그리고 공격수 한 명은 저기 뭐 저 오스트리아 리그 잘츠부르크? 그러니까 잘츠부르크에서 좀 최근에 잘하던 놈, 그놈 하나 데려온 것 같아요. 데려온 것 같은데 이름 뭐였더라? 이름이 기억 안 나네. 라트코프인가? 무튼 잘츠부르크 공격수. 그래서 미드필더 메꿨는데 이게 냉정하게 이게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둘은 잘해요. 잘해. 돈 많이 줘서 판 겁니다. 돈 많이 줘가지고. 얘 한 명 몸값이 얘네 둘 몸값이야. <laughs> 얘 둘 팔아가지고 절반만 썼어요. 절반만. 냉정하게 당장 얘들 뭐 핵심인데 얘들이 오자마자 바로 잘할 거란 보장도 없고, 그죠? 냉정하게 뭐 영입을 이렇게 데려왔지만 뭐 기대감이 뭐 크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봐야 되긴 하겠죠. 혹시 뭐 대박이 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교체가 됐는데 당장 오늘 경기 선발은 아무래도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이틀 전인가? 오피셜 떴어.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 뭐 들어가더라도 벤치 스타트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냥 아예 뭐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 둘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누수죠. 당장에 뭐 들어가도 후반에 한 10분 20분 뛸까 말까 하니까. 여기에 측면 공격 쪽에 자카니도 출전 정지, 바시치 부상으로 미드필더 쪽에 빠지고, 블라예디아 국대 차출, 세네갈. 베로나 프랜슨 보겠습니다. 찍을 수가 없다 지금의 라치오는. 아무리 강등권의 베로나라도 뭔가 보여주기는 하거든요. 공격 쪽 자원들의 특히나 지오바니 같은 애들은 믿을만해. 최근에 뭐 아탈란타로 간다는 얘기도 있고 좀 그렇긴 합니다만 확실히 한 방이 있는 공격수고, 라치오 지금 누수가 너무 많아요. 새로 들어온 선수들도 가담이 안 될 것 같은 지금 상황에서 뭐 경기력적으로 딱히 기댈 것도 없고 뭔가 한 방 터지고 1대0으로 이기는 거 말고는 딱히 뭔가 이기는 그림이 잘 안 보인다. 이 경기에서 베로나 프랜슨 보고 넘어가고요.
낭트 대 니스. 요것도 컵입니다. 프랑스 리그 FA컵. <coughs> 인데 요건 다득점 못 깨, 다득점. 그러니까 니스는 지금 일단 누수가 많긴 해, 형님들. 미드필더 쪽에 부다위도 저기 알제리. 잠깐만, 어제 알제리 떨어졌잖아. 어제 떨어졌나? 뭐 어제 떨어졌으니까 뭐 못 뛰죠. 그리고 뭐 보가, 뭐 알리초, 뭐 모피 이런 애들 계속 부상이고, 와히를 데려오긴 했어요, 니스가. 그 와히가 어디 있었지? 기억이 안 나네? 무튼 뭐 거의 전 소속팀에서 거의 그냥 출전 못하고 쓰레기처럼 그냥 경기도 못 뛰었는데 와가지고 지난 그 스트라스부르전에 그래도 득점을 했습니다. 와이가. 얘가 이제 옛날 몽펠리에 때 잘했던 애거든요. 리그앙에서는 잘했어. 그래가지고 또 왔고, 지난 경기 긍정적이었던 부분은 그 니스 같은 경우도 제가 리그앙 분석할 때 뭐 이전에 연패 지금 성적 봐봐. 그러니까 다 졌잖아요. 저 당시 그 전에 반대만 그냥 깔아. 왜? 서포터즈랑 선수단이랑 갈라졌으니까. 뭐 어떻게 이겨 이거. 어? 둘이 불화가 있는데 팬들이랑 선수단이랑 사이가 안 좋은데, 그죠? 왜 반대만 그냥 계속 까면 됐었어요. 경기력도 형편없고. 근데 휴식기 동안에 화해했다라고 제가 지난 스트라스부르전에 말씀드렸죠. 화해를 했고 훨씬 더 동기부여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했었는데, 그래도 스트라스부르가 리그앙에서 좀 치는 팀인데 니스가 훨씬 잘했어요. 스코어만 1대1이지. 스코어는 1대1인데 결과적으로 지난 리그 경기. 근데 내용적으로 니스가 훨씬 잘했어 이때. 공격 쪽에서 찬스가 어마무시하게 많았습니다. 물론 스트라스도 요즘 분위기 안 좋기는 한 팀이기도 하지만 그랬던 부분이나, 낭트 역시도 마르세유 상대로 물론 퇴장이 있었어도 두 골 넣으면서 승리를 거뒀거든요. 양팀 다 여기 뭐 공격 쪽의 흐름이 좋았었고 여기도 득점을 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 득점에 대한 연속성을 이런 컵 대회에서 좀 이어가고 싶어 할 가능성이 높아요. 서로 간의 득점이 터지길 좀 바라면서 오버 치는 게 제가 볼 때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승패보다는. 그래서 오버로 보겠습니다. 오버로. 다음 경기 슈퍼컵 결승이고, 역시나 그 저기 사우디에서 4강도 그랬죠. 사우디에서 합니다. 사우디에서.
일단은 바르셀로나는 최근 전력에 있어서는 뭐 큰 누수는 없습니다. 뭐 굳이 따지면 뭐 크리스텐센, 장기 부상자인 가비, 뭐 원래 뭐 크리스텐센은 필요 없고 가비는 뭐 워낙 장기 부상이라 9월인가 부상당했잖아요. 필요 없고, 뭐 레알 마드리드는 밀리탕, 그리고 뤼디거도 오늘 좀 빡세지 않을까. 여기 아놀드도 불투명. 브라임 디아즈는 뭐 국대 차출이긴 한데 크게 쓸모는 없고, 음바페가 이제 나올 순 있대 형님들. 근데 막 훈련 영상 같은 거 떠도는 거 봤을 때 정상은 아니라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나오더라도 선발로 혹시나 선발 가능성이 낮은 것 같거든요. 낮은데 나와도 선발로 나와도 70분 이상 뛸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 확률적으로는 교체 명단에 들어가서 뭐 20, 30분 길게 길게 잡으면은 지고 있으면 좀 더 뛸 수도 있고, 뭐 이기고 있으면 좀 더 적게 뛸 수도 있고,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레알 마드리드 지난 꼬마 전에 2대1로 이기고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경기 본 사람 있어요? 저는 레알 마드리드가 이길 경기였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냉정하게. 발베르데 원더골이고 또 꼬마가 워낙 많이 놓쳐서 찬스를. 저는 이 스코어가 반대로 됐어야 되는 경기이지 않나. 뭐 한준희 해설도 중간에 계속 그러더라고. 전체적으로 레알 마드리드 지금 수비 자체가 좀 불안하고, 그나마 저기 뭐 아르다귤러 이런 애들 벨링엄이랑 페어링 안 돼가지고 좀 교체로 쓰거나 잘 선발해서 빼면서 전방에서 그래도 뭔가 보여주는 것들은 있어. 곤살로 나쁘지 않고. 근데 전체적인 밸런스나 이런 것들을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불안하다. 강대강 매치에서. 바르셀로나도 물론 높은 수비 라인에 대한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 음바페의 상태가 좋지 않다면은, 그리고 기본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가 문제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둘 다 나쁘지 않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 둘 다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하나는 그냥 바르샤 승 찍는 거, 하나는 이제 오버 찍고 치는 겁니다. 지난 맞대결 때도 그때 레알이 홈이었나? 그때 레알이 홈이었던 것 같아. 리그 때. 이때도 제가 오버 엄청 좋아 보인다고 했는데 3.5에서 이때도 2대1이 떴거든요. 이때 막 PK 실축에 슈퍼 세이브에 막 별의별 거 다 나왔던 매치인데 뭐 이번에는 해주지 않을까. 이번엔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제가 볼 때 좀 더 유리해 보여요. 레알이 제가 볼 때 두 골 이상 먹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그래서 두 개 중에 골라가시라 느낌 오는 걸로 이렇게 보고, 마지막 지난번에 뭐 나폴리가 홈에서는 3대1로 대승을 뭐 인터밀란 상대로 거뒀는데, 지금 근데 나폴리가 이게 depth가 얇아가지고 일정이 타이트할 때 기본적으로 불리해요. 불리해.
제가 지난번에 뭐 베로나전에서 나폴리 승을 보고 마이승 봐서 틀리긴 했었습니다만 주력에서 뺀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배당이 아다리가 안 맞은 것도 있었지만 뭐 아다리가 안 맞았어도 그만큼 좋아 보였으면 당연히 갔겠죠. 배당 뻥튀기 좀 똥배라도 하나 껴넣어가지고, 그죠? 근데 그럼에도 뺀 이유는 이제 일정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이제 depth가 안 좋기 때문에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고, 지난 경기도 뭐 브루네 뭐 골치 나오고 막 불운하긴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베로나가 찬스가 있긴 있었었죠. 그걸 잘 살렸던 거고, 여기에 그리고 네레스 뭐 베로나전에서도 빠졌었는데 네레스가 이번 시즌 되게 잘하는데 지난 경기도 빠졌고 오늘 경기도 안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안 나오는 걸로 보이고 뭐 미드필더 쪽에 뭐 앙기사, 길모 여전히 부상에 뭐 데브라이너, 루카쿠도 계속 빠져 있는 상황이라 요거 그러니까 지난 맞대결 때 나폴리가 3대1로 이긴 거는 뭐 경기를 막 더 막 공격 잘하고 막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역습으로 세 골 넣었어요. 역습으로. 주도권 인터밀란한테 90분 내내 있었고 수비 잘하고 역습만 가서 그거 인터가 당했었는데 한번 당했잖아요. 그리고 홈이고 원정에서도 주도권 가지고 밀어붙였잖아. 홈이면 더 심화될 가능성도 높고 나폴리 입장에서 지금 뭐 체력적인 문제도 인터보다 더 인터 depth가 좋으니까 걱정될 뿐더러 네레스까지 빠지면 역습의 효율도 떨어지죠. 얘 이제 공격수입니다. 윙포워드. 최근에 뭐 원더골도 여러 차례 넣었었고. 그래서 이거는 인터가 뭐 무승부 정도는 나폴리가 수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나폴리가 이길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없다. 인터밀란 승 보겠습니다. 인터밀란 승. 언오버적으로는 이제 오바를 찍기가 어려워요. 왜? 나폴리 텐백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언더 배당이 해외 배당도 언더가 쭉쭉 떨어지고 있고 국내 배당 언더 떨어졌는데 배당상으로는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1.5배, 4배까지는 떨어져야 돼. 해외 배당 대비했을 때. 해외 배당은 엄청 많이 떨어졌어. 그래서 오바 찍으시는 분들 이런 경기는 좀 피해. 아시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고.